정확하게 맞추는 연습을 할 시간이야. 나에게 새로운 미션이 생겨서 좋아. 난 언제나 중앙을 잘 맞추는 프로페셔널이지. 어, 내 머리. 내 눈앞에서 걸어다니지 말았어야지. 미안해요. 난 그냥 청소를 하려고. 좋아, 괜찮아. 지나가. 하지만 더 이상은 방해하지 마. 난 연습 중이야. 잭은 어딨지? 단 것을 먹고 싶은데. 루시, 안녕? 날 알아보겠어? 더 가까이 와. 아무도 우리 이야기를 못 듣게. 나야, 잭. 수염이 없으면 더 쉽겠지? 친구야, 안녕? 널 얼마나 기다렸다고. 이건 또 뭐야? 이게 뭔지 모르겠어? 가까이 와서 봐. 이건 껌이야. 이게 얼마나 맛있는지 넌 상상도 못할 거야. 네가 이걸 먹어봐야 하는데. 아주 좋아. 정말 잘 생각했어. 난 이게 걸레인 줄 알았어. 어, 이거 정말 맛있다. 네가 마음에 들어해서 기쁘다. 이렇게 너를 보게 되어서 너무 좋아. 나도 너를 만나서 너무 기뻐. 이것 봐. 내가 어떤 풍선을 불 수 있는지. 루시, 그렇게 하지 않는 게 좋겠어. 우리에게 사람들의 주의를 끌 필요가 없잖아. 그만해, 제발. 이건 무슨 폭발이야? 그럴 리가. 아마 내가 착각한 것일 거야. 계속하자. 루시, 위험하게 하지 마. 이번에는 우리가 운이 좋은 것 같아. 나에게 뭔가 또 있어. 양동이 같은데 너 장난하는 거냐, 쟤? 바보 같으니 이건 코카콜라야. 받아. 내가 빨대로 가져왔어. 네가 편하도록. 사랑스러운 잭, 너 정말 잘했어. 맛있다. 네가 좋아할 줄 알았어. 어, 안 돼. 탄산 때문에 트림이 나와. 넌 뭐 하는 거야, 루시. 우리 소리를 듣겠어. 이제 가만히 있지 않겠어. 감옥에 이상한 사람이 있어. 분명히. 기다려. 나에게 혼나봐. 내 코 밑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도록 가만두지 않을 거다. 서두르지 마, 루시. 내가 너희들이라면 서둘렀을 거야. 미안합니다. 그만 갈게요. 그냥은 못 가지. 이게 무슨 짓이야? 모두 안녕. 너무 미끄러워. 널 기억해뒀어. 한 번 더 이런 짓을 하면 둘 다 가만두지 않을 거야. 정말 미안하게 됐네요. 파란색 페인트를 좀 더 바르자. 아주 좋아. 어, 도와주세요. 몸이 안 좋아요. 무슨 일이야? 감염됐어요. 의사를 불러주세요. 어서 부탁해요. 어서 속은 것 같아. 아직 그녀에게 전염되지 않았어. 이 안경은 버리는 게 좋겠어. 그녀가 옳았어. 의사를 불러야 해. 도와주세요. 감옥에 이상한 감염이 있어요. 당신이 의사를 불렀나요? 나를 살려주세요, 의사 선생님. 내가 감염원에게 가야 합니다.
숨을 쉬기가 힘들어요. 도와주세요. 의사가 왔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어, 어, 트윅스다. 난 이런 약이 너무 마음에 들어. 초콜릿이 가득 있네. 난 운이 좋은 것 같아. 루시, 너 또 나를 몰라보는 거냐? 나 잭이야. 저게 뭐지? 궁금하네. 난 주사기 무서워. 하지 마. 난 안 좋아. 루시, 이건 주스야. 걱정하지 마. 입을 더 크게 벌려. 오렌지 주스. 내가 좋아해. 고마워. 더 마시고 싶어. 이제 더 심각한 약으로 치료해야겠어. 나도 조금 치료를 받아야겠네. 세상에서 가장 좋은 약이야. 네 말이 맞아, 루시. 난 너무 좋아. 거긴 뭐야? 감염으로 죽지 않기를 바라는데. 당신들 단 걸 먹고 있는 거야? 이건 안 돼. 잭, 내가 한 입만 먹을게. 이번에도 간식을 먹을 커플이야? 기다려. 이번에는 정말로 혼날 줄 알아. 당신들 잡혔어. 포기해. 날 빈손으로 잡지 못해. 받아라. 또 당신 장난이야? 언제까지 그럴 거야? 또 보자, 루시. 머리가 어지러워. 어디 갔어? 멈춰. 내가 널 잡고 말 거야. 달려가고 있다. 아, 방향을 헷갈린 것 같아. 넌 뭘 보고 있는 거야? 내가 그를 놓칠 거라고 생각해? 너에게 뭐가 있는지 보여줘. 그래, 단 음식들이군. 이럴 줄 알았어. 이건 압수야. 하나라도 남겨주세요. 부탁이에요. 운동은 건강의 열쇠야. 점심 식사. 멈춰. 안에 뭐가 있는지 보여주세요. 특별한 것은 없어요. 마카로니? 자, 보세요. 오, 아직 따뜻하네. 맛있어 보인다. 나도 한 접시 줘. 당연하죠. 원하는 대로. 한 접시로 충분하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부족하면 말하세요. 더 갖다 줄게요. 아니야, 난 기다리는 게 익숙하지 않아. 바로 원하는 만큼 가져갈게. 집게 이리 줘. 집게가 없이 어떻게 이걸 먹겠어? 됐어, 가봐. 맛있게 드세요. 고마워. 너무 배고파. 정말 맛있네. 단 음식을 가지고 잭은 언제 오지? 별로 안 좋아. 점심 식사. 철창에 더 가까이 오세요. 그녀가 나를 또 몰라보는 것 같네. 루시, 나야. 얼마나 널 기다렸는데, 쟤. 나에게 마카로니를 가져온 거야? 난 이걸 먹고 싶지 않은데. 이건 신경 쓰지 마. 이건 속이기 위한 거야. 너에게는 더 좋은 걸 가져왔어. 이것 봐, 얼마나 큰 햄버거인지. 마음에 들어?
Yeah!
너무 대단하다, 잭. 넌 너무 좋아. 지금까지 선물한 것 중에 최고야.
자, 드디어 나도 조금 음식을 먹었어. 접시가 작아서 조금 아쉽네. 더 주었었어도 거부하지 않았을 텐데. 이제 조금 쉬어야겠어. 무슨 냄새지? 나에게 햄버거를 생각나게 하는데 어디서 나는 거지? 궁금한데. 가서 알아봐야겠어. 이런, 일어설 수가 없어. 좋아, 의자에 앉아서 가면 되지. 됐어. 잭, 네가 없었으면 배고파서 죽었을 거야. 이번에도 당신인 줄 알았어. 어서 햄버거 이리 내놔. 이건 안 돼. 이건 가져가지 마세요. 제발. 나는 동전 같은 건 없어. 내 햄버거 어디로 가져가는 거예요? 인생은 공평하지 않아. 오, 스니커즈 너무 좋아. 난 초콜릿을 먹을 수 있어서 정말 좋아. 우리 죄수들은 안 되지. 나도 초콜릿 먹고 싶어. 우와, 철장이 망가진 거야? 어, 어떻게 이럴 수가? 그렇다면 도망갈 수 있는 거네. 정말 운이 좋아. 오, 이건 안 돼. 내 스니커 좀 쳐다보지도 마. 이건 너에게 돌려주지 않을 거야. 그건 두고 봐야지. 그걸 뺏기 위해서는 모든 걸 할 거야. 네가 뭔가를 하기 전에 다 먹어버릴 거야. 나에게서 떨어져. 그렇지 않으면 도움이 요청할 거야. 도와주세요. 죄수가 감옥에서 나왔어요. 당신은 나를 가둘 수 없어. 어서 죄수가 도망가. 고마워요. 나를 봐. 내가 지켜보고 있을 거야. 그녀가 간 것 같아. 아주 좋아. 루시, 안녕? 너를 보게 돼서 너무 기뻐, 잭. 뭐야, 나의 깜짝 선물이야? 거기에 뭐가 있는지 나도 궁금한데. 죄수를 좀 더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네요. 고마워. 하지만 당신은 이제 나가야 할 것 같네. 친구야, 안녕. 조용히 앉아있어. 아무 소리 내지 말고. 드디어 나갔다. 여기에 뭐가 있는지 볼까? 우와, 곰돌이 젤리야. 정말 귀엽다. 하나가 아니면 좋겠네. 자물쇠 안을 확인해봐야지. 찾았어. 그래, 안에 곰돌이 젤리가 가득해. 곰돌이 젤리 너무 좋아. 정말 맛있다. 다른 자물쇠 안에도 뭐가 있는지 볼까? 어서 확인해봐야겠어. 젤리야. 젤리. 어우, 믿기지 않아. 잡았다. 이 모든 것이 네 친구가 한 짓이라는 걸 알고 있었어. 젤리 이리 내놔. 무슨 젤리요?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네요. 넌 거짓말하고 있어. 뭐라고요? 절대 아니에요. 앞선 간식들은 생각할 수 있는 것들 중에 최고야. 아직 아무도 보고 있지 않으니 먹어 없애야 해. 무슨 일이야? 누가 나에게 물을 뿌리는 거야?
구독자금입니다. 여기는 위험한 지역이에요. 나가세요. 알겠어요. 지금 물건을 챙기고 있어요. 그녀를 속이는 건 어렵지 않군. 잭 어디 있어? 보고 싶어. 너 여기야? 만세! 어서 나와. 사랑하는 친구 자유야. 네가 날 여기서 꺼내줄 걸 알고 있었어. 내가 뭘 가져왔는지 봐. 간식을 가득 가져왔어. 네가 좋아하는. 넌 최고야. 뭐부터 시작하지? 칙스부터 먹어야지. 이걸 너무 좋아해. 초콜릿과 자유의 맛. 이보다 더 좋은 것이 있을까? 자, 됐어. 그만 놀고 이제 나가자. 서두르지 마 너희들. 이게 모두 너희들 짓이라는 걸 알았어. 받아라. 너희들 못 나가. 문을 잠그세요. 아무것도 안 보여. 나 무서워, 잭. 새장 안에 갇힌 새가 됐어. 이제 같이 그 안에 앉아 있으렴. 분명히 심심하진 않을 거야. 너희가 함께하기를 원했잖아. 네 옷은 내가 가져간다. 여기에 우리를 남겨주지 마세요. 안녕. 이 바보 같은 감옥에 영원히 갇혔어. 어, 헬멧을 가져가는 걸 잊었어. 뭐가 있는지 볼까? 내가 좋아하는 트윅스야. 아주 좋아. 어서 먹어야 해. 시작해, 잭. 너무 좋다. 입구에서 가방 검사하잖아. 단 것은 모조리 압수당하네. 최악이야. 어, 이게 뭐지? 별거 아닌데요. 감자칩, 이게 아무것도 아니라고? 버리고 빨리 들어가렴. 다음 이리로. 어머, 어쩌지? 빨리, 빨리. 아침도 못 먹었는데. 좋은 생각이 났어. 초콜릿을 열어서 조심히 열어서 파우치 안에 넣는 거야. 스키틀즈, 쓰레기통으로 들어가. 엠마, 한번 볼까? 깨끗하네. 파우치 괜찮고. 교과서 공책. 좋았어, 엠마. 통과야. 이제 수업 시작하자. 삼 교시? 모두가 배고픈 시간이죠. 앨리스는 뭔가 생각이 있는 것 같죠? 무슨 꿍꿍일까요? 앨리스, 너도 먹어. 난 핸드폰 케이스를 먹을 수 있다고.
얼마나 맛있는데. 우리에게 필요한 건 초콜릿 크림과 투명한 핸드폰 케이스. 이렇게 자른 다음에 진짜 초콜릿을 가지고 조각을 내어 케이스에 붙여주면 완성. 정말 아이디어 좋다. 받아. 음, 정말 맛있어. 릴리, 나도 좀 줘. 그래, 받아. 우와, 고마워. 마지막 건 내 거. 멋진 케이스야. 맞아. 수업이 지루할수록 더 배고파지네요. 엠마도 테드도 뱃속에서 꼬르륵 소리가 나네요. 음, 사탕 좀 먹어볼까? 테드, 일어나. 이게 뭐지? 못 찾을걸요. 하나 더. 테드가 먹는 게 뭐야? 궁금해? 봐봐. 성냥 케이스. 그 속에 사탕을 넣고 테이프로 붙여. 너희도 받아라. 음, 사탕이네. 멋지다. 조심히 책상 아래 붙여두고 이제는 사탕 뺏길 염려 없이 먹으면 돼요. 좋네요. 고맙다, 마이크.
자, 시험지 받으렴. 아이고, 또 이 점이야? 쓰리 플러스 나쁘지 않아. 그리고 나의 똑똑한 학생. 오 플러스 만세. 좋겠다. 참 잘했어. 오 점이 가득이네. 대단하다. 참 똑소리 난다. 난 점수에 목숨 안 걸어. 조심히 끼워두고 이렇게. 너희들은 날 아직 잘 몰라. 나에게 뭐가 있는지. 오, 반전. 대단해. 나도 좀 줘. 나도. 음, 맛있어. 당연히 안 되지. 알았어. 쫌팽이. 또 지루한 수업이야. 마이크는 그렇지 않을 수도 있겠는데. 마이크, 이게 뭐니? 왜 모자를 쓰고 있는 거지? 전 엄청 추워요. 아, 그래? 난 참 똑똑해. 마이크 대단한데? 봐봐. 뭘? 우와. 아이디어 대박. 이해가 안 되네. 도대체 왜 이러는 거니? 교실이 엄청 춥다고요. 맞아요. 너희가 춥다니 나도 추워지려고 한다.